둘, 셋. 안녕하세요, 오렌지 캐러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이 롯데월드몰에 와 계시는데요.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오렌지 캬라멜로 이렇게 완전체로는 활동이 정말 오래간만인 것 같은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저희 뭐 각자 활동도 하고요.
네. 네.
또 앨범 준비도 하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laughs> 예, 쉬면서 지내고 있어요.
네. 많이 먹고 정말 쉬면서 잘 지내고 계시는데 특히 오렌지 캬라멜 하면은 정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초밥을 머리 위에 얹는다든지 상당히 우리가 생각하기에 정말 어려운 그런 패션들을 선보여 주시는데 그런 아이디어 어디서 얻으시나요?
네.
저희 먹고 싶은 것에서 비롯된.
먹고 싶은 거에서.
네.
그렇다면 오늘 패션은 어떤 패션이에요?
오늘은 사실 재탕이긴 한데요.
네. 네.
이거 컵케이크예요.
저희가 예,
컵케이크예요, 이게?
컵케이크예요. 네.
컵케이크 패션, 꽃이 아니고.
네.
컵케이크입니다.
아, 오늘 컵케이크 가장 드시고 싶어서 또 그런 컨셉으로.
예, 아니 이게 저희 의상이 제작비가 많이 들어요.
네.
그래서 매일 다른 옷을 입기가 <laughs> 조금 힘들어서 예, 활동할 때 의상을 약간 리폼해서 예, 입어봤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경제적으로 활동을 해야 되겠죠.
네, 네. <laughs>
자, 우리 나나 씨에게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적인 질문인데, 나나 씨는 모델로 활동한 경력이 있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자, 여성 팬들이 조금 궁금해할 것 같아서 나나 씨가 스타일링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이것만 한다면 패셔너블 해줄 것 같고 여성스러움을 더욱더 돋보일 수 있는 그런 패션 한 포인트만 좀 나나 씨 알려주세요. 쉽지가 않은데.
최근 좋아하는 거 있어요?
글쎄요. 여성분들이 다 선호하시는 부분일 것 같은데 저는 항상 다리가 길어 보여요.
네.
무조건 다리가 길어 보여야 돼요.
그렇죠. 다리가 길어 보여야 돼요.
네, 굽을 신던지 뭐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입던지 약간 다리가 길어 보이면 전체적으로 비율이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그래서 그런지 또 다리가 또 길어 보이십니다, 오늘도.
<laughs> 네.
자, 그렇다면은 또 나나 씨 이어서 계속 리즈 씨에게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먹방 요정 리즈 씨. 자, 행사가 끝나고 이제 또 저녁 시간이 가까우는데 오늘은 또 어떤 메뉴, 어떤 먹방을 준비하셨습니까? 네.
아, 지금 차에서 제가 카레 먹다가 나왔어요.
네.
차에.
카레를 먹다가
아, 일식 카레 있잖아요.
카레요?
예, 그거 치즈 사리 추가해가지고 먹다가 지금 무대 또 뛰니까 속이 좀 따끔따끔하긴 해요.
네. <laughs> 급하게 올라오셨구나.
<laughs> 네, 네.
아, 그렇다면 리즈 씨 지금 뭐 많은 음식거리들을 많이 지금 맛있는 것들을 많이 먹으셨잖아요, 그동안.
네. 네, 네, 네.
가장 이거 맛있다, 오늘 이거 추천한다 메뉴 하나.
그 장어인데요.
장어.
네, 방학동 쪽인가?
방학동 쪽.
거기 오동도 장어구이가 제가 최근에 테이스트로드 촬영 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네. 너무 맛있어요.
별거 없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별거 없는데.
네, 오동도 장어구이 그 제 사장 아닌데 그냥 혹시 드셔보시라고요.
<laughs> 자, 그렇다면 리지 씨에게 한 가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장어를 정말 맛있게 먹는 표정 한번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 야, 쉽지만 않은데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자, 그 표정 맛있게 먹는 표정 가겠습니다. 자, 하나, 장어를 아주 맛있게 먹는 표정. 하나, 둘, 셋.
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야.
저는 먹으면 콧구멍 커지니까.
<laughs> 아, 저도 장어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레이나 씨에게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네, 반가워요. <laughs> 자, 뭐 듀엣곡도 많이 하셨잖아요.
<laughs> 귀여워.
근데 만약에 듀엣곡 제안이 온다면 난 이 아티스트랑 할 것이다.
네.
네.
제안이 오진 않겠죠. 제가 제안을 드리고 싶은 분은 있어요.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저는 성시경 선배님의 팬입니다.
아, 성시경 씨와 야, 꼭 한번 김동률 씨.
네. 김동률 선배님도 좋아하고요.
아,
제가 더 잘 되면 나중에 언젠가 한번 같이 하고 싶네요.
진짜 분명히 그럴 날 있겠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laughs> 와.
자, 나나 씨 오늘 준비한 다음 곡 어떤 노래입니까?
다음 곡은 립스틱이라는 곡인데요.
네네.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많죠.
그러면 그 후렴구 중에 엄마 엄마 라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 부분 좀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더 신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에게 한 말씀 전해주시고 다음 곡 이어가죠. 네.
네, 이렇게 날씨도 좋은 가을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되게 즐겁고요. 마지막까지 저랑 즐겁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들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렇다면 오렌지 캐러멜의 무대 여러분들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